O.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노는 게 제일 좋아. 기업들 모여라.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자, 오늘 어디 갑니까?
오늘은 유휴 공간을 새로운 공간으로 재탄생시키는 기업을 찾아갈 겁니다.
아, 저 뭐야, 우리 저기 칠국의 햄버거집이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구나, 그죠? 먹는 데인가? 응? 먹...
일단 가봐야 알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그렇다면 가보시죠. 어디로부터 갈까요? 아이고.
오늘은 출근부터 도와드려야 돼.
출근! 아, 좋습니다. 그렇다면 출근하러 갑시다. 아, 근데 그 출근을 도와드리려면 뭐 차라도 좀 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준비돼 있죠, 뭐.
어떤 거?
여기 여기 신호.
아, 요 차입니까? 이야, 우리 차 샀어? 에? 이거 저 그거네. 우리 저 새로 나온 승합차. 와, 차가 이 정도는 돼야 이제 출근 좀 시켜드릴 맛도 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저, 저, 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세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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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십니까?
오늘 저희 직원들을 태워서 출근해야 돼가지고.
네. 아!
<laughs>
아, 우리 저 오늘 진격의 출근을 도와주실 어떻게 직원분 되십니까?
김보민 이사라고 합니다.
어, 이사님, 어, 이사님이 직접 운전을 하세요?
네. 네. <laughs>
와, 여기 회사 복지가 멋지네. 그러면 잘 됐네. 요, 저 이사님, 어차피 운전하시느라 케어가 잘 안 되실 거잖아.
네네. 네.
오늘 제가 출근 도와드려야 되거든요.
네.
뒤에 타가지고 직원분들 제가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탈까요?
네.
예. 아, 좋다 말았네. 우리 차인줄 알고. 아, 예. 자, 출근 도와드립니다. 우리 저 처음 타시는 분은 일하신 지 얼마 되신 분입니까?
어, 이제 두 달 정도밖에 안 된 직원이에요.
아, 우리 신입 직원이시네.
<laughs> 네.
예. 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깜짝 놀라셨죠? 예. 아, 진격의 출근길입니다. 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전 산양정행소에서 일하고 있는 박서경이요.
네. 네. 아! 이어서 두 번째 직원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유, 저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우리 여기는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저는 그 리플레이스의 경영 전략실의 그 사원인 김현주 사원.
김현주 사원님. 네. 아, 우리 저 현주 씨는 그러면 일하신 지가
저는 이제 한 칠 개월.
칠 개월. 오, 어, 손님이시네.
어? 평소에 호칭 어떻게 부릅니까?
저희 그 닉네임으로 불러가지고.
네. 아, 닉네임! 잠깐, 우리 이사님부터 닉네임, 닉네임 어떻게 되세요?
제 닉네임 보스요.
보스.
네.
보스가 무슨 뜻입니까?
이제 제 이름에서 보자를 따서 약간 이제 보스처럼 사실 권력을 좀 믿었습니다.
아. 네.
네.
아, 이제 소망을 좀 담았군요.
<laughs>
그다음에 우리.
저는 현리라고.
네.
<laughs> 현리.
어? 현리.
네.
그다음 우리 여기는
저는 서머 여름에 들어와가지고 이름 서 따가지고 <laughs> 서머.
서머. 네. 여름 뜻과 그다음에 이 서자가 들어가서 서머.
네.
서머네, 그럼 서머. 서머 씨. 어. 그러지 않 왜냐면 한 글자 써야 된다면서요.
그, 네, 그건 맞는데 센 발음이 돼도 괜찮아서.
네. 아니, 아니, 이거 확실하게 발음해야 됩니다.
네.
현리, 서머, 보스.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죠. 안 그래도 보니까 지금 근무하시는 데가 좀 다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근무지가 여러 개인가요?
어, 네, 저희가 크게 세 군데로 나뉘는데요.
네.
화수헌이라는 한옥 카페 하나랑 양조장을 개조해서 만든 산양 정행소라는 또 다른 베이커리 카페 한 군데, 그리고 사무실까지 해서 총 세 군데로 나뉘어요.
네. 네. 아. 오. 야, 문경에도 카페가 많이 있나요?
저희 들어올 때만 해도 없, 별로 없었는데요.
네네.
점점 점점 생기더니 요즘은 그래도 좀 이름 있는 카페들도 좀 많이 들어오고, 네, 또.
아, 생기고. 아, 근데 정리하자면 우리가 선발 주자다, 문경에.
<laughs> 아유.
<laughs> 역시, 아, 권력이 있으셔가지고 권력이 오실 때문에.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근무할 매장이고요. 원래 양조장이었던 건물인데 이제 외형 그대로 살려가지고 한 거라
네. 우와. 와, 이거 안쪽이 장난 아니네요. 이, 이거는 다 뭡니까?
이런 이건 예전에 실제로 사용하셨던 물건들 그대로 저희가 테이블로 쓰고 있고, 아, 네.
이거,
<laughs>
이거 자전거 이것도 꽤 역사 됐겠는데요?
옛날에는 이렇게 자전거로 배달을 했다고 하면서 선물 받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야, 이 자전거부터 하며 지금 이 사진들하고 이게 전부 다 옛날 그런 흔적들인가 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와. 근데 이게 옛날에 있던 그 건물을 없애지 않고 이렇게 카페로 다시 만들어 놓으니까 굉장히 보기가 좋네요.
네.
디자인에 보니까 이것도 인테리어에 굉장히 힘을 많이 쓰셨네요.
원래도 그 문화유산으로 남아있는 건물이어가지고 조금 신경을 많이 쓴 건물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회사가 정확하게 어떤 걸 하는 회사입니까?
저희는 음. 지역에 버려진 유휴 공간을 이제 재활용해서 외부에서 유입을 많이 될 수 있도록 지역을 활성화시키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이제 버려진 공간을 좀 새롭게 만들어서 관광 사업으로.
네. 네네.
오, 어? 아, 이제 그치. 아무래도 이제 일하시고 하면 힘드니까.
아니요.
아, 아침부터 그냥 찌끄리고 일단.
이제 재료에 저희가 막걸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아, 막걸리 쓰세요?
네, 막걸리가 직접 들어가고 음, 네.
오, 이거는 보니까 문경에서 나오는 막걸리 같은 거
네, 문경산 막걸리를 이용해서 샀고요.
네.
일부러 문경산 막걸리들만 골라가지고 저희가 다 테스트해보고 선택된 제품이에요.
아, 그야말로 이제 문경에 있는 것들을 또 활용해서 음식도 만든다.
네네.
전통 음식이라 해야 되나? 옛날 음식 중에 술빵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생각보다 이 막걸리가 발효에는 도움이 되고 마지막 결과물에서는 딱히 이런 술빵의 냄새는 안 나는 식감만 조금 더 쫄깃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 막걸리 쫄깃함이 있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쫄깃쫄깃하네. 음, 음, 맛있다. 아, 참. 그, 그게 궁금해요. 왜 문경인가? 여러 지역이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경북에 뭐 포함해서.
사실 저희가 경북의 다른 지역도 많이 가봤었거든요.
네.
근데 다른 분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문경 그냥 한번 가보기나 해라 해서 온 게 막상 왔는데 다들 너무 환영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희를.
아, 아, 여기 동네에 계신 분들이요?
네네. 그래서 어, 이렇게 환영을 해주시면 여기서 시작을 해봐도 되겠다 싶어서.
오. 그, 어떠세요? 이제 어쨌든 뭐 지역에 있는 공간들 이렇게 새로 만드는 직장에 계시니까 지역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이유라든지 뭐 그런 것도 좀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희가 제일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인구 소멸이거든요. 다들 외지로 나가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럼 외부 관광객이라도 끌어모으자. 네, 외부에서 들어오게 만들자.
생각을 해서 그러면 요즘은 어떻게든 에스엔에스로 검색해서 어디든 갈 테니까 그러면 좀 올 수 있는 핫플을 한번 만들어 보자, 예쁜 공간을 만들어 보자 하고 시작한 게 카페였어요.
나오고 있잖아, 그래서 지금. <laughs> 즉, 그러니까 있던 사람도 어쨌든 붙잡았던 네. 것이 또 됐고, 그리고 지역의 어떤 이 명소로서의 그 역할도 하면서 아, 자연스럽게 많은 분들이 유입되는. 아, 그러면 카페만 하시는 거예요?
카페를 주로 운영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셀프 스튜디오랑 의상 대여하는 공간도 있고요.
아, 여기 금방 있습니까?
네, 바로 여기 앞에 있어요.
아, 거기도 한번 가봐야겠네. 보자. 사진관이 어디? 아, 요거! 아, 이게 저, 얘기하신 사진관이 이거구나. 보자. 오, 오, 신기하네, 여기. 계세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우리 직원님이세요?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laughs>
사진 맛집이라고 얘기를 듣고 이제 찾아왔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우리 저, 여기는 어떻게 되시죠?
<laughs> 저는 리플레이스에서 브랜드 디자인실 이사 맡고 있는 배다희라고 합니다.
회사에? 디자인, 이분이 디자인, 그러면 저기 디자인 다 하신 분인가, 여기랑? 오!
네.
너무 이뻐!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니, 나 진짜, 나, 안 그래도 이사님이, 그 디자인 이사님이 아주 출중하시다고 또 칭찬을. 예. 그 이제 이사, 이사님 잘 됐다. 우리 그 여기 공간을 제가 좀 궁금한 게 많아서 소개를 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네. 음.
네.
네네네. 일단 이 공간은 원래 명칭은 구금융조합 사택이라고 일제강점기에 금융조합장이 살던 일본식 가옥이거든요.
예. 네.
이제 일반 시민분께서 이제 거주를 하시다가 이제 시 공유 재산으로 넘어오면서 이게 비워져 있다가 저희가 이렇게 새롭게 공간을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야. 아, 보니까 여기 찍으셨던 분들 사진도 다 이렇게 전시돼 있고 그렇게 해 있네요.
네네.
그러면 일단 우리 디자이너시니까 아, 아까 보니까 의상도 많더라고요.
네. 네.
옷 같은 거 저한테 좀 추천해주는 센스 한번 제가 확인해봐도 되겠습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일단 다시 의상실로 가시죠.
네. <laughs> 네.
네. 어떤 옷이 좋을까요?
지금은 또 가을이니까 가을에 막 좀 차분한 브라운 컬러의 체크 정장 요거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
네. 어. 네.
저는 셔츠 깔끔하게 하시고 모자 주시면 네.
모자. 네. 아, 모자 꼭 있어야 됩니다. 네. 아, 요렇게.
네. 안 되면 도포를 입으시는 게. <laughs>
안 되면 다른 옷도 있대요.
이대로 갑니다.
네.
어우.
절로, 절로 가요.
어때요? 괜찮나요? 어떻습니까?
멋지십니다.
괜찮습니까? 아, 그
죄송해요.
잠깐만, 여기가 우는데? 여기가 왜 울어? 여기가 왜 울어?
예, 보통 이렇게 의상 입고 이제 여기서 이제 추억도 남기고 사진도 남기고, 예.
네네네. 그쵸, 그쵸. 네네.
일단 추억은 제가 확실히 남을 것 같은데 사진은 어떻게 남을지, 예, 일단 제가 포즈 좀 취해 보겠습니다. 예.
네네.
아, 여기 좋네요.
네.
근데 이제 해서 아, 옛날 전화기네. 예.
네네네.
어, 터지 마.
어, 이렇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느, 느낌 느낌 어떤지 한번. 예.
공간 정말 잘 어울리죠, 이렇게 딱.
예. 감독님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예, 자, 몇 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어, 형민 씨.
아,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저기, 여기 대표 도원우라고 합니다.
누구시? 대표님, 아이고, 아이고, 이제 오셨구나.
네.
예, 아이고.
아, 네.
아, 그래, 제가 오전부터 일 좀 하고, 예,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좀 챙기고 있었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혹시 옆에 계신 분은?
예, 저 이 동네 이장입니다.
아이고, 이장님이세요? 아이고, 어제 두 분이 같이 오십니까?
아, 예. 이제 마침 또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예. 일단 좀 앉으십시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세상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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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예, 일로, 일로 오십시오, 일로 오십시오. 아니, 두 분이 이렇게 자주 만나면 가지세요?
네. 어, 뭐 가끔씩.
동네 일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제 협조도 좀 받고.
예. 예, 예. 이, 이장님, 여기 저, 토박이십니까?
예, 예, 예.
아, 여기 동네 옛날 얘기 좀 해주십시오.
그 옛날에 여기가 대단히 큰 동네였습니다.
예.
저희들 아버지 어른들이 살아 계실 때는 이 근방에서 제일 컸죠. 우시장도 컸었고, 예.
오, 시장도 있었고.
뭐 시간이 좀 저희들이 뭐 좀 크다 보니까 그게 서서히 죽어더라고요. 세상에 음. 이제 그런 시장에서 바뀌면서 이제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람도 줄고 이제 그렇게
음,
아.
변해갔었어요.
그러면 저, 이 생기면서 좀 달라진 변화 같은 거 좀 있습니까?
사실은 이게 생기면서 처음에는 전부 다 그 뭐 여기에서 커피숍을 해서 뭐 하겠나 이렇게 생각했지만 사실 이게 이제 정행소를 생기면서 이제 우리 도원우 대표가 운영을 잘하다 보니까 일 년에 뭐 한 팔만에서 십만 정도가 오시니까 그전에는 일 년에 백 명도 안 왔는데 많이 나죠.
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올 일이 없잖아요, 여기요. 근데 그러면서 이 정행소가 오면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 산양이라는 것을 많이 알게 되죠. 거기에 큰 도움을 받는 거죠, 저희들은.
아. 음. 보자, 무엇을 소개해 주실라고?
이제 이게 저희 요번에 나온 막걸리인데,
아, 요거.
예,
이거 저 오미자로 만드셨나봐요. 문경 오미자 막걸리 돼 있네.
맞습니다. 예.
와.
문경에 동로라는 곳이 오미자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예. 예, 예.
그 동로 오미자를 가지고 저희가 지역의 막걸리를 잘 만드는 명인이 계세요.
아.
그분하고 협업을 해서 이거 만들었습니다.
이제 막걸리 좋아하십니까?
아, 이거 뭐 촌 사람이 막걸리 알면 뭐 막걸리 힘으로 사는데.
오늘 뭐 다 접어보고 막걸리 한잔 할까, 이제?
그러죠, 뭐. <laughs>
<laughs> 아니, 이사님, 여기 잠깐만, 읍내잖아.
<laughs> 저희가 늘 재료를 받아 쓰는 방앗간이 있는데 오늘 네, 그 떡을 가질러 직접 왔어요.
네, 여기 또 어쩐 일로 우리가? 방앗간? 네. 네. 아.
이사님 수고하십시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와, 엄청 놀래.
완전 저희가 마당이 거의 칠백 평.
어, 이야. 이게 원래 있던 집인가, 이것도?
네, 원래 있던 집을 다시 또 재건해가지고.
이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후. 아. 이 안쪽에도 그 원래 가정집 느낌이 그대로 다 있네요.
네, 맞아요. 가정집 부엌이라서 조금 사실은 불편하죠.
이야. 네. 아, 그, 아, 네. 진짜 정말 이 뭐 공간을 새로 만들어내는 능력은 이, 이 회사가 뭐 내가 특화돼 있네. 예?
네.
여기 느낌이 또 다릅니다.
<laughs> 네.
예. 아. 네, 아, 그야말로 지역을 다시 숨쉬게끔 만드는 아, 요상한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아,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소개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우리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럼요. 저희는 이제 문경시에 있는 리플레이스라는 회사고요. 거기에 대표를 맡고 있는 도원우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그야말로 이제 뭐 지역에 있는 이제 공간들을 재생시키시면서 사업을 이제 쭉 이어오셨습니다. 올해 이제 몇 년 차시죠?
아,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 년 정도.
네.
네. 앞서 우리 이사님들에게 설명드렸지만 공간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하셨는데 여기 오니까 그 이 정점을 찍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너무 좋아. 지금 그냥 이렇게 앉아있는데도 너무 좋아요.
어, 아, 그래요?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좋은 공간들을 어떻게 좀 꾸리기 시작하셨는지 창업 스토리를 한번 여쭤봐야겠습니다. 네. 지금 하신 지가 한 오 년 정도 되셨으니까 이전에는 그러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어, 저는 이제 대학교를 다니다가 어떤 여자분을 만났는데, 아, 네.
아, 여자분. 네.
그분이랑 꼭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군대를 마치자마자 바로 영업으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어요.
네. 아, 영업직으로? 네.
왜냐하면은 그 여자분은 굉장히 이 일을 잘 하셔가지고 도쿄의 아이티 회사를 취직을 하셨고, 저는 어 이제 대학을 나와서 그만큼의 돈을 벌려면은 아 이게 좀 힘들 것 같다 해서 사무직은 안 되고 난 바로 영업 해서 영업의 세계로 들어갔죠.
네네. 허허. 음. 자, 그럼 이제 쭉 일을 이어오시다가, 네.
네. 네.
어, 이 창업을 결심한 계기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이제 그 여자분이랑 결혼을 하게 됐어요. 이제 좀, 아, 아, 예, 아, 예.
아! 이러셨으면, 아! 세상에, 나는 이거를 그러니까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니까 아직 계신가, 뭐 어떻게 현재 또 고민했는데 다행히 골인하셨군요.
네. 아, 예. 음, 네, 네. 네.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네. 그 결혼을 이제 딱 앞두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영업이라는 게 저희가 한 달마다 자석에 이렇게 그 칠판에 자석을 붙이거든요.
아. 네. 네네.
근데 그게 한 달 뒤면 없어져요. 그러니까 쌓여간다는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
그 실적을 이제 매달 체크를 하는 거군요.
네. 그래서 아, 이거 좀 쌓아가는 일을 하고 싶다.
어마하네.
그랬는데 그때 제 눈에 딱 들어온 게 대한민국의 삼분의 일이 사라진다. 인구가 없어져가지고.
어, 지방 소멸에 관한.
네, 그걸 본 거죠.
네네.
근데 그 보는 순간에 잠깐만, 사람이 사라지면 공간은 그대로 있잖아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저희 와이프 될 사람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 네네.
나, 나 이거 너무 해보고 싶다.
네네.
시골로 가서 관광 사업을 하자.
음.
오, 오케이라고 해서 이제 차곡차곡 모아서 사업이 시작이 된 거죠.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사업체를 운영해야겠다 결심하셨고, 이제 육 개월의 여정이 문경 거기까지 시작이 된 거네요.
아, 네.
그야말로. 네. 어디 제일 처음 이렇게 돌아보셨던 지역은 어디 쪽이었나요?
청도요.
청도. 아, 청도 좋죠.
네, 대구랑 또 가깝고 얼마나 좋아요. 예.
청도가 이게 굉장히 좋아요.
네, 네, 네.
특히나 뭐 가을에도 좋지만 접근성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 너무 좋잖아요.
네.
예.
근데 청도는 왜?
이제 좀 매운맛을 봤죠.
매운맛이라면 어떤 매운맛?
그냥 단순히 근교에 가서 내가 뭘 하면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쉽게 딱 갔는데 그 지역에 계신 분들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이 가다 보니까 거기 계신 분들도 어, 조금 외지인인데다가 어, 조금 경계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실패를 봤죠, 거기서는.
음. 그래서 만난 곳이 바로 이곳 문경에 있는 한 고택이 네. 첫 사업지로 네. 이제 어, 선택이 되었는데, 그때 첫 풍경은 어땠습니까, 여기가? <clears throat>
어, 여기는 사실 하드웨어, 그러니까 이, 이 컨디션만 보면은 선택할 곳은 아니었어요.
네.
근데 저희가 여기를 찍은 거는 일단 마을 이장님이 너무 달랐어요.
음. 아.
제가 삼십 분, 사십 분 동안 막 사업 계획을 말씀드렸는데 한마디도 안 하고 듣고 계세요.
어.
그러더니 여기서 해! 이게 다였어요.
야. 어, 그 진짜 그냥 믿어주신 거네요.
네.
얘기하시는 거야. 네.
그리고 보통은 이제 뭐 그러면 무슨 사업을 할 거냐, 사업은 이렇게 해야 된다, 혹은 뭐 발전기금은 얼마를 낼 거냐, 이런 이야기들도 하시거든요.
그렇지. 에이, 동네야. 야, 젊은 사람들 쉽지 않은데.
어, 맞습니다. 예.
뭐 하려고 오는 거? 뭐, 야, 뭐가 손님 온다. 에이, 이런 분들 좀
혹시 이장님 출신이신가요?
간혹 계세요. 왜냐하면, 아, 일단 해오시던 그런 이제 이 연역들이 있으시니까.
네, 네, 네. 어. 오, 네. 네.
쉽게 잘 안 들으세요.
어, 그럼요.
어.
네네.
야, 근데 그 이장님 사로잡으셨네.
그냥 여기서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 뭐지 여기 좀 특별하다라고 생각하고 관공서의 공무원분들 딱 만나 뵀는데 웬걸 너무 많이 도와주시려고 하고, 근데 도와주시려고 하는데 간섭은 또 안 하세요.
음. 주시고. 어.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하자.
야. 이게 어떻게 보면 그야말로 그 청년들의 어떤 패기라든지 이런 열정을 그냥 굳건하게 좀 받쳐주신 느낌이 들어요.
그럼요.
예.
네.
어떤 이런 로컬에 관한 아이디어 같은 거는 좀 어디서 얻으십니까?
우선은 저희의 모든 아이디어의 기본은 어떻게 하면은 이제 미움받지 않을까요?
미움받지 않을까.
저희 외지인이잖아요.
그렇죠.
저희 온 지 오 년밖에 안 됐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저희가 뭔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지역에 뭔가가 활력이라든지 뭐 문화적으로 즐거움이라든지 이런 거라도 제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카페를 생각할 때 어떻게 하면 트렌드한 디저트를 만들까가 아니라 이 지역에 있는 거를 어떻게 관광객들한테 많이 알려드릴까?
음.
저희가 돈을 벌면은 이 지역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지를 고민하다가 카페가 나오고, 예, 이제 먹거리가 제일 쉬우니까요.
음. 네. 먹거리. 예.
이제 그러다가 보니까 어, 카페만 들렸다가 가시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음.
그러면은 즐길 거리, 사진관과 의상대여소.
좀 더 머물게 할 것.
네, 어, 사실 오늘 보신 곳 외에도 뭐 쉐어하우스라든지 문경의 청년들을 데리고 올 수 있는, 그 다음에 또 이제 사무실, 또 디자인 스튜디오라든지 이런 곳들이 좀 더 있습니다.
네. 오. 자, 그렇다면 이제 음, 앞으로 좀 더 나아가야 되는 문제가 남았어요. 네, 혹시 좀 준비하고 계신 프로젝트가 있을까요?
저희는 우선은 소멸 위기 지역이 가장 심각한 곳이 경북이랑 전남이에요.
아, 전남도 심각하군요.
이게 대각선으로 심각하거든요. 올해 오월에 이제 전남을 감싸고 있는 광주에 저희가 새로운 매장을 오픈을 했고요.
네. 네.
이 이후에도 저희가 경북과 전남을 집중적으로 그 소멸 위기 지역에 가지고 있는 컨텐츠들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이런 공간들을 계속 만들어 나갈 예정이에요.
음. 네네. 아, 그래서 이런 이제 거점 지역을 자꾸 늘려가서 이제 좀 더 유입이 될 수 있도록 네. 노력하시겠다. 네. 아, 좋습니다. 다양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오늘 대표님과 이야기 나눌 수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누구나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유토피아로 네, 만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진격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아니 잠깐만요. 이 지금 커피가 원래 어떻게 만들어지죠? 이게 원래 이런 기계들이 있었나?
아, 요건 저희가 자체 제작했는 기계들이라 가지고 네, 다른 데는 없습니다.
아, 기계 만드셨어요? 오, 맛이 여러 가지네요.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오.